안녕하세요. 비기너 아카데미의 이동희입니다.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으로서 학생들이 가지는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문제점을 해결하고 거기에 맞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몸에 힘 빼는 방법이라든지 머리 움직이지 않고 샷하는 연습 많이 하셨습니까? 좋은 결과 있었으면 참 좋았겠는데요. 어쨌든 오늘 나오는 학생들 그런 문제점들 여러분께서 잘 보시고 또 어, 여러분들한테 맞는 그런 문제점이라면 여러분들이 그 연습 방법을 잘 적용하셔서 어, 연습을 많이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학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양과학대 사회체육과 고재만이라고 합니다. 제가 골프를 칠 때 문제점은 백스윙을 할 때 팔꿈치가 너무 벌어져서 공이 잘 안 맞는 것입니다. 그걸 고쳐주셨으면 합니다.
네, 제가 지금 재만 학생 스윙하는 걸 쭉 봤는데요. 아까 문제점이 그 양팔 간격이 벌어져서 공이 잘 안 맞는다는 그런 문제점도 있는데 지금 보니까 문제점이 그거 말고도 몇 가지가 더 눈에 띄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어, 말씀드리고 아까 그 문제점, 저한테 의뢰했던 그 문제점에 대해서 해결을 한번 하도록 하죠. 지금 뭐 우리가 전 시간에 했던 학생들한테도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 재만 학생 같은 경우도 지금 몸에서 어드레스한 간격이 너무 멀어요. 자기 주먹 하나나 하나 반 정도가 돼야 되는데 이 간격이 굉장히 멀죠. 이렇게 간격이 멀면 멀을수록 그냥 팔로만 치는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아까 같이 의뢰했던 이렇게 팔이 벌어지는 그런 문제가 나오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조금 더 다가서세요. 서가지고 될 수 있으면 이 간격이 자기 주먹 하나 정도로 붙일 수 있게끔 쓰는 게 좋죠. 그러니까 오른쪽과 왼쪽 이 겨드랑이가 몸에서 좀 밀착되는 느낌이 나는 게 좋죠. 이렇게 팔이 멀어져서 이 겨드랑이 사이가 떨어지는 그런 거는 팔로만 치는 현상이 나오는 거니까 될 수 있으면 양팔의 간격이 몸에 붙어 있는 게 훨씬 더 좋은 그런 자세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뭐냐면 몸이 좌우로 많이 움직이는 그런 스웨이가 눈에 띄어요. 몸의 좌우 움직임이 많아지는 그런 문제가 있는 어, 재만 학생 같은 경우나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다리를 모든 발로 모으고 스윙 연습을 하면 그런 문제점을 많이 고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네. 한번 다시 몇 번 더 해볼까요? 네. 자, 지금 간격이 굉장히 멀죠? 조금 더 다가서서, 그렇죠. 될 수 있으면 양팔을 몸에 좀 밀착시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게 훨씬 좋은 그런 자세예요. 그렇죠.
그래요. 지금 보니까 자, 어드레스에서 한번 백스윙 해볼까요? 재원 학생? 자, 이렇게 왼팔과 오른팔의 간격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죠. 이렇게 되면 막 그렇게 틀렸다고 할 수 있는 스윙은 아니에요. 굉장히 파워풀한 그 파워 있는 자세긴 한데 이렇게 오른팔이 많이 빠져 있는 걸 우리가 골프 전문적 용어로 플라잉 엘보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엘보가 하늘을 향한 상태에서 공을 치면 굉장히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장타가 나오기가 쉬워요. 반면에 이렇게 오른팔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게 몸쪽으로 들어와서 공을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셋업한 상태에서 왼팔과 오른팔의 이 간격이 백스윙 상태에서도 그렇게 벌어지지 않고 이 간격 그대로 오는 게 좋아요. 자, 이 간격 그대로가 그대로 내려와서 임팩트 때도 마찬가지로 그 간격 그대로 있고, 팔로우 때도 마찬가지로 그 간격이 그대로 있고, 피니시 때도 마찬가지로. 자, 피니시 한번 해볼까요? 자, 오른쪽 다리 완전히 지면에서 뛰고, 자, 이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간격이 벌어지지 않는 게 좋아요. 자, 제가 우리가 이거를 스윙 링크라고 골프 연습을 도와주는 그런 기구인데 한번 해보죠. 이거 자체가 왼팔과 오른팔을 서로 몸에 링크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자, 이거, 이걸 하면 제가 아무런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습 스윙을 몇 번 한번 해볼까요? 하루에 이거를 몸에 끼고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연습 스윙을 하시는 게 좋아요. 물론 이걸 끼고 공을 쳐도 좋지만 될 수 있으면 공을 치는 것보다는 이걸 끼고 리허설 스윙을 많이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예, 아까 친 재우 학생처럼 그 왼팔과 오른팔이 많이 벌어지는 학생한테 맞는 그런 기구를 쓸 수도 있고요. 어, 제가 비기너 아카데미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옷걸이를 양팔에 끼고 하는 연습 방법도 아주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양팔이 많이 벌어지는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어, 그런 기구를 이용해서 스윙을 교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 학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체육과 윤미진입니다. 저는 공을 칠 때요, 자꾸 슬라이스가 나는데요. 좀 고쳐주세요.
예, 지금 미진 학생이 말한 것처럼 뭐 슬라이스가 난다고 문제점을 얘기했잖아요. 자, 자세 한번 취해보도록 하죠. 많은 학생들이 발생하는 문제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스윙에 관계없는 이 공의 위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실수를 하네요. 지금 학생들 보면 굉장히 공의 위치가 가운데에서 우측으로 많이 가여 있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는데, 칠 번 아이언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공을 쳤을 때는 공의 위치는 거의 가운데 정도에서 약간 왼쪽으로 와도 상관이 없는데, 우리 미진 학생 같은 경우는 공의 위치가 너무 우측에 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공의 위치를 가운데서 약간 왼쪽 또는 가운데 둔다고 생각하고 공을 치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항상 이런 채를 몸의 정중앙에 하나를, 클럽을 하나 두신 다음에 공을 치시면 공의 위치가 항상 일정하게 놓, 놓을 수가 있으니까 샷 연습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백스윙을 한번 해볼까요? 자, 백스윙을 했을 때 보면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자, 다시 원위치. 자, 손의 모양이 지금 굉장히 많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첫 시간에 했던 학생 중에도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이거 우리가 rolling arm이라고 오른팔로 백스윙을 주도하다 보니까 손의 모양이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돌아가다 보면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고, 열려있는 클럽 페이스를 그대로 내리면 공에 대해서 클럽 페이스가 열려 있으니까 공이 우측으로 가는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이 되는 거거든요. 자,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백스윙의 시, 시작은 오른손이 아닌 왼팔의 팔꿈치와 겨드랑이가 클럽을 뒤로 밀어주는 동작을 해야지만 정확한 백스윙을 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절대로 백스윙을 하실 때 오른쪽 팔로 채를 이렇게 돌리는, 소위 말하는 rolling arm을 해서 클럽 페이스를 열지 마시고 왼손으로 왼쪽 팔꿈치로 채를 이렇게 밀어서 가는 백스윙을 하셔야지 슬라이스의 문제점을 고칠 수가 있어요. 물론 슬라이스에는 문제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팔에 대한 문제점, 다운스윙의 문제점, 뭐 하체가 움직이지 않는 문제점도 여러 가지가 많은데, 우선 첫 번째 백스윙 할 때 이 팔의 모양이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돌아가지 말고 클럽 페이스의 이, 어, 이 페이스 부분이 공에 대해서 계속 직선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자, 한번 공 없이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요. 많이 좋아지고 있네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지금 예, 팔의 모양은 이제 rolling arm이란 이렇게 돌아가는 건 많이 고쳐졌는데, 자, 우리 백스윙에서 top까지 한번 팔을 한번 올려보죠. 자, 이 상태에서 어깨가 왼쪽 어깨와 오른쪽 어깨가 거의 이렇게 수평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상체가 이렇게 서버리는 경-, 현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반대로 내려올 때는 오히려 몸이 숙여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면 슬라이스를 만드는 그런 원인이 돼요. 그러니까 top에 왔을 때 모양은 항상 왼쪽 어깨가 우측 어깨보다 낮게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자, 어드레스 한번 다시 해볼까요? 어드레스 했을 때 이 등허리와 힙의 각도가, 자, 무릎을 조금 하시고요. 그대로 유지되게끔, 자, 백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자, 왼쪽 어깨가 그렇죠. 우측 어깨보다 낮게 위치하게 있으면 되는 거죠. 자, 이 상태가 아주 좋은 top of swing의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자, 오른손 엄지와 집게손가락 힘 빼시고요. 자, 왼팔이 밀어준다는 그 동작 잊지 마시고 왼쪽 어깨가 우측 어깨보다 좀 낮게 형성돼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요. 아까보다 느낌이 좀 어때요? 좀 달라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솔직하게 <laughs> 얘기해보세요. 그래요. 지금 이렇게 스윙이 한꺼번에 뭐 순간에 지금 뭐 교정된다고 고치는 그런 건 문제는 아니에요. 아무래도 계속 연습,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잘 보셨습니까? 지금까지 두 학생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점들, 가장 기본적인 상황에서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어, 여러 아마추어 분들께서도 이러한 문제점들이 많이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시려면 아무래도 연습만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연습하시고 또 연습하시고 또 연습하시는 게 가장 좋은 해결책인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 보셨는데요. 다음 네 번째 시간에도 오늘과 같이 학생들을 데리고 그 학생들에 대해서 문제점을 파악해서 해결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기너 아카데미의 이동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